네, 안녕하세요. 보디빌더이자 유튜버 마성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WPI 제품은 우리가 먹었을 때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. 유당과 지방을 제거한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드시기에 굉장히 속도 편하고 또 단백질 흡수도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저는 WPI 자주 먹는데 아무래도 흡수가 빠르다 보니까 운동 후에 저 자주 챙겨 먹고 특히 밤늦게도 전 자주 먹어요. 소화하기 조금 힘들 때. 운동 후엔 WPI 100%!
WPI 100%!
WPI 100%.
WPI 100%.
WPI 100%.
WPI 100%.
WPI 100%.
WPI 100%.
운동 후엔 셀렉스 프로핏!